반갑습니다. 파워피싱팀 나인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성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우대입니다.
매번 TV에서만 모습을 보여드리다가 이번 시간에는 <laughs> 유튜브에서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 요즘 그 낚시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근데 그에 비해서 대상어종이 요즘 얼굴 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 원인 중에 하나는 또 너무 많은 잡어들 때문에 낚시가 힘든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생각해 두셨던 대체 미끼, 그 중에서도 경단 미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 이렇게 한번 모여봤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이 경단 미끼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자, 이름은 상온네리에.
상온 내리
자, 일본의 유명한 집어제 회사죠. 마루큐에서 이번에 특별히 출시가 된 상온네리에라는 제품인데요. 다른 거는 잘 일본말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딱 눈에 띄는 게 상온이라는 글자가 눈에 띄다. 이거는 뭐냐면 경단 미끼는 사실 그 주 재료가 크릴을 갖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냉장 혹은 냉동 보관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 출시된 이 상온 내리에는 이름 그대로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한 경단 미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낚싯대 가시더라도 굳이 아이스박스에 넣지 않고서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경단 미끼인데요. 다른 거 몰라도 겉표지를 보니까 물고기가 4마리가 있어요. 보시면 이쪽에 감성돔, 그리고 이쪽에 뱅에돔, 그 밑에 참돔, 그리고 요 녀석이 독가시치죠. 예. 그림만 봐도 이 경단 미끼가 감성돔 혹은 뱅에돔, 참돔 낚는데 사용하는 대체 경단 미끼라는 것을 알 수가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낱낱이 한번 분석을. 실제로 저희가 또 낚시를 하면서 이 제품을 써갖고 고기를 낚았죠.
맞습니다.
네, 많이 잡았죠.
지난번 저희가 5월 달에 대마도에 들어가서 이 상온 내리에를 사용해서 그때는 엄청나게 많은 전갱이 수, 그리고 뭐 잡어가 분리가 안 됐어요.
그렇죠.
너무 힘들었는데 이 상온 내리에를 가지고 저희가 감성돔 50cm급 되는 녀석을 마리수, 그리고 와, 우리 박우대 씨가 무려 갯바위에서 90cm에 가까운 참돔을 낚아내는 그런 놀라운 모습을 또 보이기도 했습니다.
85, 90.
그래서 상온 내리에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저희가 유튜브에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한번 뜯어볼까요? 자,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은 사용 설명에 보면은 제품 포장을 뜯은 후 필요한 양만큼 조금씩 뜯어서, 자, 물을 조금 섞어서 다시 반죽을 해서 바늘을 감싸서 붙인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상온네리에 지금 제품을 한번 뜯어봤는데 양은 100g입니다. 100g이면 하루 종일 낚시해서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2개 정도, 그냥 적당히 사용하시는 분은 1개 정도 하면 종일 낚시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뜯었는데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조금 뜯어서 만져볼게요. 자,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요?
이거 맛있는 그 건어물 냄새가 나는데.
반찬 맛이, 반찬 냄새.
<laughs> 예.
오징어 냄새. 오징어 냄새도 나고
약간 학교 오동 냄새도 좀 나고.
고소한 냄새도 나고 곡물 냄새. 감성돔이 좀 식욕을 자극할 만한 그런 좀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오징어 냄새, 곡물 냄새, 크릴 냄새, 다양한 냄새가 나고요. 근데 지금 손에 조금 이렇게 만졌을 때 느낌은 조금은 좀 점도가 좀 탄탄하다는 좀 느낌이 들어요.
단단하다.
색상은 건강한 사람의 변 색깔이네요.
예, 색상은 약간 노란빛을 띱니다.
예.
건강한 변색상.
<laughs> 예.
근데 여기 설명서에는 여기 이제 조금 너무 이제 점도가 좀 딱딱하게 좀 탄탄한 그런 정도면은 물기를 살짝 묻혀서
여기다가 물을 좀 섞는다는 얘기죠.
좀 부드럽게.
좀 부드럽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되어 있는데 제가 물기를 묻혀서 한번 조금 이렇게 한번 주물러 보겠습니다. 네. 자,
변을 아주 잘 만드시네요. <laughs>
색상은 진짜 완전 딱 노란색 딱 변색입니다.
예. 황금변.
이 물기를 조금 묻혀서 계속 지금 주무르는데, 주무르니까 좀 많이 부드러워지네요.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자, 박우대 씨가 변을 만들고 계실 때 저는 이제 또 바늘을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그 마루토에서 나오는 ARG라는 목줄인데요. 실제로 이 2호 목줄을 가지고 박우대 씨가 갯바에서 90cm급의 참돔을 낚았습니다. 굉장했습니다, 진짜.
참돔인지 몰랐죠 처음에는. 그래서 막 강제 집행을 했는데 참돔이 맥없이 쫙쫙 올라왔는데 나중에 참돔인 거 알고는 줄이 터진 줄 알고 깜짝 놀랐죠.
그리고 그
네.
90cm의 참돔이.
감성돔 전용 바늘 역시 마루토에서 나온 G60이라는 감성돔 전용 바늘인데요. 색상이 노랗죠. 상온네리와 색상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찰떡궁합을 이루는 그런 바늘이 되겠습니다. 이걸 한번 묶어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미리.
마루토 바늘이 색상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경단요 노란색의 미끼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옥수수 미끼 사용하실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2호 목줄에 바늘을 사이즈는 한 3호 정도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본인이 요번에 그 낚시하실 때 어떻게 달았는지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자, 굉장히 이제 부드러워졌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예.
부드러워졌는데, 자, 저는 어떻게 이 경단 미끼를 달았냐 하면 이 모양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겠지만 저는 요 바늘을 감싼 후에 이렇게, 자, 길쭉하게 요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요런 모양을 달았습니다. 길쭉한 모양.
아니, 이 물고기가 보면 애벌레처럼 보이기도 하겠네요.
이렇게 달아서 제가 이제 입질을 제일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입질도 굉장히 시원하게 받았습니다.
그걸 지금 얘기하지.
길쭉하게. 아니, 미리 말씀드릴 수는 없고, 자, 지금 이제 공개합니다. 경단 미끼를 사용하실 때 제가 사용했던 방법인데 굉장히 길쭉하게 달았는데 입질이 시원하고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이게 그 동글동글 마니까 또 그 과자가 생각나네. 오징어 땅콩 과자.
아, 맞네.
확실히 와,
냄새도 좀 비슷하고.
냄새도 비슷하고.
딱 과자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저는 어떻게 달았냐면은 예, 자, 먼저 이렇게 바늘을 감싸고 물방울 무늬 모양을 만듭니다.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지그시 눌렀어요. 저는 이렇게 지그시 누르니까, 자, 모양은 동그래도, 자, 이렇게 한쪽 면으로 이렇게 납작해졌죠. 자, 이렇게 다니까 이게 이제 물속에 들어가면 조류에 의해서 이게 빙빙 돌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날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조류의 영향을 좀 받기도, 저는 그렇게 썼거든요. 그러니까 입질이 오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대방도 낚시할 적에 서로가 다 틀렸네요. 저는 <laughs> 사실 이 상온네리에를 만든 사람이 일본의 그 감성돔 낚시 명인입니다. 예, 그분이 저한테 얘기해 주신데 본인이 이렇게 직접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실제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었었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쓰면은 그 여밭 같은데 이 바늘이 들어가더라도 잘 안 걸린답니다. 이렇게 잘 빠져나오고 또 미끌림을 조금 더 예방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해서 저는 이렇게 사용했거든요. 예.
혹시나 또 이렇게 달다 보면은 바늘에서 또 캐스팅 도중에 빠져버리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빠질 리가 없습니다.
안 빠져요.
보십시오.
안 빠져요. 안 빠져요.
빠질 리가 없습니다.
<laughs>
각자 그 취향대로 그 현장에 맞게끔 모양을 뭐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온네리에는 지금 현재 주식회사 만어, 피싱그룹 만어, 동네 만어 낚시 같은 집입니다. 한 집인데 이름이 조금 다양하게 이제 뭐 불립니다. 동네에 있는 만어 낚시점에서 현재 지금 7,000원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구입하셔도 되고요. 매장에 직접 가서 구입하셔도 되고요. 동네 만원낚시가 한국 마루큐 총판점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판매를 하니까.
근데 경단 미끼를 사용하실 적에 저희 경험상으로는 크릴 미끼를 사용하실 때보다 챔질 타이밍을 한 타임 좀
네.
제일 중요합니다.
늦춰 주십시오.
예.
왜냐하면 크릴 미끼보다는 경단이 바늘, 그 경단 속에 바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 둘 하고 챔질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하시면서 챔질 타임을 좀 늦춰주는 게 입걸림이 확실히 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자, 제가 또 미끼통 하나 준비를 했죠. 자, 요거는 요번에 사용을 하다 보니까, 자, 이 반죽을 이게 제가 쓰기 편하도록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낚시를 하다 보면 바람이라든가 햇빛이라든가 이렇게 노출이 되다 보니까 굳더라고요. 그래서 미끼통을 조그만 걸 따로 준비해서, 자, 이와 같이 안에 반죽 점도를 맞춘 상온네리에를 넣고 물티슈 하나를 이렇게 살포시 덮어서 올려놓으니까 전혀 낚시 끝날 때까지 점도가 유지가 되면서 새로 다시 비벼야 되고 점도를 맞춰야 되고 할 일이 없이 그대로 편리하게 사용을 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동을 하지 않고 상온에서 변색, 변질이 되지 않는 상온네리의 경단미끼입니다. 저희가 효과를 많이 본 경단미끼라서 추천 한번 드려봅니다.
자,
적극 추천합니다. 상온 내리입니다.
올 가을에 분명히 대박 납니다.
예. 전갱이 많을 적에.